네, 어서오세요. 씨네매점입니다. 알바 희천.
알바 혜진?
알바 규희입니다.
네, 오늘도 문을 열었습니다. 드디어 저번 회차가 방송됐어.
음,
다들
네.
그치, 그랬지.
어떻게 봤어?
아, 너무 어색해.
<laughs> 그지?
<laughs>
어, 되게 굳어있던데?
아, 오늘도 굳어 있는 것 같은데 진짜 완전 굳어 있는데 지금.
어, 나 지금, 어, 되게 굳어있어. 몸을 좀 풀어야 되나?
뭐지?
아, 그래요. 저번에 한 얘기는 어떤 것 같아? 우리 좀 잘 얘기했나? 저번에?
나는, 난
응. 우리
음.
만족스러워.
너무 이야기는 잘해.
음, 영화에 대한 아주 심층적인
<laughs> 맞아.
응.
분석을 <laughs> 어, 어, 하려고 했는데 좀 그랬더라고.
아, 심층적인 분석, 전문적인 분석. 아, 근데 또 저번 달에 우리가 아쉬웠던 게 우리- 너무 우리끼리만 얘기했던 게 조금 아쉬웠었잖아.
음, 그랬지.
뭔가 이주민 당사자의 얘기를 들었으면 좋았을 텐데라는 마음을 좀 가졌었는데, 그래서 오늘은 특별한 손님을 모셔왔습니다. 저번 달에 저희가 조선족과 관련된 영화를 얘기해봤는데요. 오늘은 그것과 관련된 이주민 당사자분을 모셔왔습니다. 바로 진슈 씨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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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진슈 씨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네. 여기로 보면 되나요?
네, 일정.
아, 네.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서강대에서 재학 중인 스물세 살 진슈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저희가 이렇게 진슈 씨를 모시게 된 거는 사실 저희가 저번 달에 조선족과 관련된 영화를 얘기를 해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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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구체적으로 다룬 이 영화는 범죄도시를 가장 메인 텍스트로 삼았고요.
음,
그리고 황해, 미싱 이런 이- 영화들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음. 혹시
혹시 진슈 씨 보셨나요?
아니요, 저는, <laughs> 저는 안 봤어요.
아, 그래요?
들어본 적은 있으, 있으시죠? 이 영화에 대해서.
네네, 그렇죠.
음,
약간 영화뿐만 아니라 뭐
네.
음.
시- 영화에 관련돼서 뭐 시위나 뭐 이런 것도
음,
음, 네.
좀 많이 듣긴 했어요. 근데 영화는 못 봤어요.
음, 음.
어, 혹시 그 못 보신 건지 안 보신 건지 구체적으로 여쭤봐도 될까요?
안 봤어요.
아,
<laughs> 아니, 딱히,
왜, 왜 안 보셨어요?
응.
딱히 제가 좋아하는 장르가 아니어서
음,
음, 음,
굳이 찾아보는 이유가 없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마치 그 뭔가 조선족이면은 무조건 조선족이 나오는 거에 궁금할 것 같다라는 막 편견들이 조금 있잖아요. 막 그래서 주위에서도 막 그런 얘기 많이 하죠. 왜 안 봤냐고 막 그러기도 하고.
근데 음, 조금 성향의 차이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약간 확실히 이런 친구도 많고 엔지오 하는 친구도 있어서 다 챙겨보는 친구도 있고 저같이 그냥 그냥 사는 거예요.
음, 음, 음.
음, 음.
<laughs> 아, 그냥 사는 거예요.
그치.
맞아요. 응,
그- 그런 영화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요? 어,
영화에 대해서요?
네,
응,
제가 음, 영화를 본 적이 없어서
응.
네, 음,
내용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을 드릴 수 없는데, 근데 제가 듣기로는 좀 안 좋은 이미지로
네, 맞아요.
네,
나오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억울하기도 하고 조금 억울한 게 제일 큰 것 같아요.
음.
음.
약간 방금 언급하셨던 영화들이 다 흥행을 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걸 봤을까, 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거를 차- 갖고 또 우리를 얘기할까.
음, 음,
음.
그래서 이 영화보다는 조금 더, 음, 마음이 아팠던 게 영화 끝나고 어떤 유튜버들이 실제로 한 열 시, 열한 시에 대림에 가서 아, 이렇다.
음, 음,
어,
영화처럼 어떻게 어떻게 됐다.
어, 음,
근데 사실 그냥 사람 사는 거리인데
사는 데인데.
음,
그래서 그런 거를 볼 때 약간 좀 억울했고 또 미디어의 영향이 크다 보니까 우리는 보는 대로 받아들이는 경향이 많잖아요.
음.
그래서 유튜버들도 그렇게 하고 뭐 영화에서도 그렇게 하면 그냥 사는 사람 사는 거리를 음. 조금 위험한 거리로 만들거나 하니까 조금 억울하고 안타깝죠.
음. 맞아요. 그 한국 영화들이 그런 면이 있는데, 근데 진슈 씨가 저희가 이렇게 모시게 된 이유가 그런 영화들과는 다른 특별한 영화를 진슈 씨가 만들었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이 자리에 모시게 됐어요. 네, 진슈 씨가 후드라는 영화를 만들었죠.
네. 지금 자취방은 합정이다. 천에 칠십오, 교통이 꽤 편리한 오피스텔이다. 우리는 네 명이 살고 있다. 홍콩인 친구 세 명, 그리고 나. 한국에 온 지 육백사십이 일, 그리고 앞으로 더 있을 천사백팔십구 일.
아,
근데 영화 제목이 왜 후드예요? 응,
아, 이거 진짜 많이 받는 질문이에요.
응,
이게 그 영화 제목을 고민을 했을 때 다 뭐라고 하죠? 다 너무 뻔한 거예요.
음.
응,
제가 너무 뻔한 장르를 다뤘고 그래서 그렇게 비지엠을 찾다가 타블로 씨의 후드라는 노래가 있거든요.
응, 응,
근데 그 노래의 가사도 그렇고 거기에 담겨져 있는 메시지도 그렇고 조금 공감이 가는 부분이 많아서 그래서 그 노래 제목을 따서 후드로 만들었어요.
아. 음.
음, 그 후드라는 영화가 어떤 영화인지 간단하게 소개해 줄 수 있나요?
그 정말 정말 뻔한 얘기를 다루는 <laughs> 영화예요. 되게 단순한 영화예요.
음,
그래서 그거를 그 영화를 보고 뭐 이해가 안 가는 부분도 별로 없고 그런
응.
음,
영화인데 저는 오히려 그런 영, 그런 뭐라고 하죠? 되게 진, 진실적인 얘기로 해서 조금 웅장하기보다는
음,
음.
그냥 소소한 일들을 통해서 메시지를 전달하려고 했고요. 그 배경은 뭐 제가 들었던 얘기거나 제가 아무래도 그 단체에 있으니까 들었던 얘기거나 뭐 친구랑 얘기하다가 또 나오는 일상적인
음.
음,
얘기를 배경으로 만들었어요.
저는 진슈 씨가 되게 소소하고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없는 영화라고 하셨는데 저는 사실 그렇지 않았어요.
음, 음,
영화를 보고 짧은 영상이지만 물어보고 싶은 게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약간 질문을 준비해왔는데 먼저 대사를 적어왔어요. 나는 도끼를 품고 갔다. 대학 입학하신 부분에 대해서
나의 첫 대학교가 서강대였다. 나는 도끼를 품고 갔다. 무시받지 않겠다고. 음, 누구도 나를 무시하지 않았다. 너무 허무했다. 편견을 깨려는 내가 편견 안에서 살아왔다.
내가 오히려 편견을 가지고 있었다 하는 대사가 나레이션이 있었는데 좀 의외로 들릴 수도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진슈 씨 설명을 좀 더 듣고 싶어요.
이거를 약간 두 가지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약간 도끼를 품고 갔다는 거는 제가 여기 와서 여기 계신 가족분들도 있거든요.
음. 음.
뭐 어떤 친척 뭐 그러다가 아, 뭐 듣는 얘기가 있죠.
음.
뭐 일을 할 때
음.
음,
어떤 비공평한 대우를 받았거나 뭐 또 어떤 어떤 일이 있었더라.
음. 네네. 음.
아, 그 사람들 왜 우리한테 이럴까?
음.
이런 얘기를 정말 많이 들어서 아, 그러면 우리한테는 그러는 거구나 라고 해서 생각해서 그러면 저는 약간 좀 내가 왜?
음.
왜 이런 대우를 받아야 돼?
음.
약간 이런 또 똑같은 등록금을 내고 똑같은 공부하는
음.
네.
입장인데 제가 누구한테 뭐 피해를 끼친 것도 아니고 해서
음.
음,
아, 그러면 무시를 받으면 정말 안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해서 약간 무장을 하고 갔거든요.
음. 네. 네.
음.
근데 사실 뭐 제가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했던 게 이 사회를 처음으로 접촉할 수 있는 계기가 학교,
네, 네.
아.
그 장소가 학교이니까 거기는 음, 인종 이런 것보단 뭐 민족 이런 것보단 실력으로 판단하는 곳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음.
그나마 되게 공평한 곳.
음.
그래서 뭐 알고 보니까 정말 열심히만 하면 아무도 뭐라 안 하고 하니까 그래서 결국에는 그냥 저 혼자 스스로 아, 다짐하고 갔다가
음.
음.
뭐 딱히 무, 무기를 쓸 곳이 없었죠.
음.
<laughs> 다 준비했는데 멘트를 다 준비했는데
아, 혹시 어떤 멘트 준비했는지.
아, 약간 너는 잘났냐 약간
아, 거울 보고 연습한 거 아니야?
어, 뭐, 뭐, 왜 봐, 왜 봐. <laughs> 약간.
아, 근데 관련된 이야기이기도 한데, 소수자들이 보통, 그러니까 어떤 잘못을 할 수 있잖아요, 소수자도. 근데 그 잘못이, 그러니까 나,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소수자성과 연결시켜져서 다른 사람들한테 보일까봐 더 조심하게 되는 그런 게 있잖아요.
음, 맞아요.
그렇죠.
음.
저 때문에 또 괜히 우리 민족이 욕 먹을까 봐 그런,
음,
음.
그러니까 그렇게 책임감 강한 사람이 아닌데 해외에 나가니까
음,
아, 그, 음.
좀 그렇더라고요. 좀 그런 게 생기더라고요.
음.
약간 프라이드 같은 거.
음, 음,
그리고 실제로 학교도 하, 학교도 <laughs> 그러니까 대수 같은 거
음,
음.
있잖아요.
음.
근데 너무 안 좋은 게 익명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음.
네,
아, 아,
익명의 가면 뒤에 숨겨서 그런 거 뒤에 숨겨서 제가 조선족이기도 하고 중국인이기도 해요.
어.
음,
네.
음.
근데 다 공격을 받아요.
음,
음.
음,
근데 오히려 조선족에 대한 공격이 별로 많지 않은 게 아무래도 저희가 언어가 통하니까
네네.
음,
오해를 설명할 수 있는 능력을
음,
음.
갖췄거나 아니면 좀 더 잘 설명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는 경우이잖아요.
음. 음.
근데 중국인은 정말 오해를 풀 수 있는 방법이 제한돼 있어요.
음,
그래서 사실 조금 민감한 얘기인데 뭐 되게 정치적인 얘기도 하고 그리고 중국인 꺼져 약간 이런 걸로 해서 익명 댓글로 하, 하는 사람도 있고
음,
음,
아예 실명을 거론해서 뭐 꼬이면 나와 뭐 싸운다 약간 이런, 그래서 조금 실망한 부분도 있긴 했어요.
음. 진슈 씨는 그럼 중국인하고 한국인을 둘 다 어떤 느낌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뭐 딱히 생각해본 적 없어요.
음.
<laughs> 아,
중국인 전체와
<laughs> 그냥,
그냥 그냥
한국인 전체를?
맞아. 그런 불가능한, 어.
그냥 그냥 중국인, 그러니까
음,
음, 음,
뭐라고 하죠? 그냥 우리의 국적의 다름을 결정짓는 명사 정도?
음, 음.
음,
왜냐면은 보통 막 한국 사람 편견을 가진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잖아요.
음, 그치.
선택하라고. 너 중국이냐 한국이냐 뭐야 약간 이런 식으로 막 비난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사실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개개인한테.
아,
그죠? 그 정말 명사예요. 그냥
음,
음,
뭐 미국인, 일본인. 근데 우리가 왜 그 미국인, 일본인이라는 명사에 색깔을 입혀야 하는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딱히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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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감동적인 말씀.
그럼.
아,
그래서 학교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제가 이제 아주 <laughs> 기본적인 질문으로 전공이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전공하고 관련돼서 어떤 활동을 하는지, 아니면 학교 외에 어떤 활동을 하는지 좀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저는 지금 커뮤니케이션 전공을 하고 있거든요.
음.
근데 조금 안 맞아요.
안 맞아요.
나 맞는 사람을 전공이랑 맞는 사람 별로 못 봤어.
잘 없어.
맞아.
음.
<laughs>
뭐 따로 활동하고 있는 거는 별로 없고 그냥 제가 꿈꾸고 있는 게 뭐 일 인 미디어나
음,
음,
그런 거를 하고 싶거든요. 뭐 제가 가지고 있는 장점을 생각했을 때 언어든지
음,
음,
그리고 언어가 참 재밌는 게 조선족이 중국어를 가르칠 때랑 뭐 순수 주-, 한족이 중국어를 가르칠 때랑 좀 다른 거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어,
저희가 둘을 같이 배웠잖아요.
어, 네네.
어, 그렇, 음, 맞아.
동시간대에. 그래서 서로 비교하면서 배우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음,
음,
근데 그거를 한국 분들께서 정말 쉽게 공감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어,
아,
음,
예를 들면 한자.
음,
아,
음,
근데 한자면 뭐, 아, 이게 이거고 그러면 어떤 일종의 규칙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태까지 그걸 갖고 다루는 사람이 별로 없어서 그걸로 뭐 일 인 미디어를 할까 생각
음,
어, 어, 너무 좋은
음,
중이거든요.
아이디어 같아.
너무 좋은 아이디어 같아요.
그리고 사진도 되게 좋아하고 필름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음,
음,
근데 그래서 필름 사진도 이렇게 연습을 하고 있어요.
음, 음, 어, 멋있다.
음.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laughs>
어.
다시 영화에 대한 질문 한번 해볼까요?
<laughs> 너무 돌아와.
영화로 돌아와.
사실 잡담이 제일 재밌죠.
맞아요.
<laughs>
<laughs> 그래서 재밌는 거 끝내고 <laughs> 다시 영화에 대한 한번 질문을 한번 던져주시죠.
음.
음,
네, 던져보겠습니다. 진슈 씨 영화의 그 마지막 부분을 상기하면, 어, 조선족, 그러니까 우리는 국적은 있지만 대대로 살아왔던 나라가 없다.
네. 나는 조선족이다. 재외 동포, 중국 동포, 한국계 중국인. 조선족 외에도 이름이 너무 많다. 네이버를 뒤지면 이런저런 다른 수식어도 나올 겁니다. 우리는 국적은 있지만 대대로 살아왔던 나라가 없다. 나는 길치라서 자주 길을 못 찾곤 한다. 내가 지금 엄마가 지나가던 슈퍼를 지나치고 있고 아빠가 걷던 길을 걷고 있을지도 모른다. 이 서울에서는 길을 잃지 않았으면 좋겠다.
제일 마지막에 서울에서는 길을 잃지 않았으면 한다라는 내레이션이 있어요. 저는 사실 어, 진슈 씨가 길을 잃지 않았으면 한다? 길 이름을 어떤 의미로 쓰신 말씀인 거지? 사실 이, 이 부분이 조금 의문이 갔거든요.
음.
음. 아마 여기가 제 영화에서 유일하게 심도 있는 장면인데
네. <laughs>
아, 핵심을 찍었는데?
<laughs> 유일하게, 유일하게 제가 좀 함축성을 둔
네네네.
음,
장면이고, 음, 그 길이 정체성에 대한 얘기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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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방금 말씀하셨듯이 한국인이냐 중국인이냐 라는 거를 질문도 많이 받았고,
음,
음,
너 그냥 한국인 아니야? 한국말 이 정도면 그냥 한국인 아니야?
음, 음,
음.
근데 그걸 왜 자꾸 규제를 하려고
어,
음,
음, 음,
하는지를 잘 모르겠어요.
어, 어, 맞아.
그러니까 한국인이면 어쩌고 중국이면 또 어쩌냐 약간
음,
음,
이런 식이어서 그, 근데 제가 본 사람 중에서 그 정체성에 대해서 음, 딱히 뭐라고 정리가 잘 안 되는 분들도 되게 많으셨거든요.
음.
근데 그게 안 좋은 건 아니에요.
음, 음.
근데 이게 제 영화고 제 시각의 프레임 안에서 만든 영화니까 저는 그냥 정체성을 안 잃었으면 좋겠다라는 주장인 거죠.
음. 음.
근데 그렇다고 정체성을 뭐 그냥 단정을 안 짓는 사람들도 많은데 저는 거기에 대해서 비판을 하려고 하는 생각이 있거든요.
음. 음.
없거든요. 개개인의 선택이다 보니까. 근데 다시 제 얘기로 돌아오자면 음 그냥 스스로가 정리를 잘 돼야 돼요.
음.
그래야 사람들이 질문을 했을 때도 어떤 정, 어떤 답을 대답할 수도 있고, 그리고 스스로의 그런 고민이든지 좀 줄어들게 돼요.
음.
약간 저 같은 경우에는 저는 조선족이에요.
음.
라는 그냥 조선족이에요. 그러니까 명사.
음.
그리고 왜 자꾸 단체의 뭔가 그런 프레임을 으로 저를 어떻게 뭐
음. 음, 음.
음.
규정하려는지. 그러니까 저는 저예요.
음.
약간 이런 거라서 이런 정체성에 대한 그래서 스스로의 정체성에 대한 얘기도 있고 민족 자치에 대한 정체성도 있고 국적도 있고 그냥 이 여러 가지 정체성을 찾는 와중에 저희가 뭐 두 가지 언어를 같이 배울 수 있는 장점 대신 정체성에 대한 고민을 같이 얻게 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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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걸 찾아가는 도중에 누구한테 뭐 말을 듣고 그냥 생각 없이 따라가는 것보단 저는 스스로 뭐 결, 잘 찾고 그랬으면 좋겠다라는
음. 음.
음.
입장이어서 그리고 여, 한, 중국에 있을 때랑 여기 있을 때도 엄연히 다르니까 중국에 있을 때 이런 고민이 적게 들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우리 말고 더 많은 민족이 있으니까 오십육 개
음.
맞아요.
있으니까 그래서 뭐 사람들이 이걸 특별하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음. 음.
근데 우리 말고 많으니까 딱히 뭐 없는데 여기 와서 질문이 많이 받아요.
음.
음.
그럼 넌 중국인이냐 한국인이냐 해서 그래서 서울에 있을 때 특별히 서울에 있을 때 뭐 조금 정체성을 알렸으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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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겠다라는 저희 주장이 마지막에 담겨져 있어요.
음.
진슈 씨가 영화 초반부에 한국에 온 지 육백사십이 일 그리고 앞으로 더 있을 천사백팔십구 일 이런 나레이션도 하셨는데 이 나레이션은 어떻게 이해하면 될까요? 그 시간이 지나면 서울을 떠나서 다른 곳으로 갈 계획이 있다 이렇게 받아들이면 될까요?
네. 네네.
음.
그리고 여기랑 조금 안 맞아요.
아, 정말요?
네, 조금 안 맞아서 좀 빨리 떠나고 싶어서 하루하루 디데이를 세고 있어요.
아, 정말요?
<laughs> 공감대.
구체적인 계획도 있으세요?
아, 저는 일본에 가서 그 대학원을 다니고 싶어요.
아, 멋있다.
오.
네.
그럼 일본어도 배우시겠네요?
근데 요, 네. 근데 그게 좀 저한테 쉬운 게
음.
네.
한자도 있고
음.
아.
한국어랑 문법도 비슷하니까
어, 맞아.
음, 음.
그렇겠다.
그 안 배우기엔 조금 아쉬운 언어인 것 같아요.
어, 맞아.
네.
어.
정리.
진슈 씨 영상 중에 한국에 온 이래로 단 한 번도 주말이 없었다.
대림 십이 번 출구 쪽 직업 소개소가 많았던 걸로 기억난다. 누군가의 코리안 드림이 여기서부터 시작하겠지 하고 괜히 나도 메시지를 한번 훑어본다.
몇 년 전 우리 엄마 아빠처럼. 내가, 내가 거기에 있는 분이랑 다퉜거든. 다퉜는데 분명히 내 잘못 아니야. 근데 할머님이 가서 나 대신 사과하고 그게, 그게 살아남는 법인 것 같아요. 할머님이 한국에서 살아남는 법. 나의 첫 번째 알바가 동대문 치킨집이었다. 여행 비자라 낮에 일하면 잡혀갈까봐 야간을 했다. 저녁 열 시부터 아침 일곱 시까지 나는 최저시급도 못 받았다. 더욱더 짜증나는 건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다는 일이었다. 왜냐면 잡힐까봐. 한국에 있는 육백사십이 일 동안 나는 주말이 없었다.
동대문 치킨집에서 야간 아르바이트 한 이야기도 하시고 하셨는데 그리고 지금도 뭔가 되게 준비하시는 일도 많고 학교 다니면서
네. 네.
음,
하시는 일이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저는 좀 생각한 게 어, 원래 이렇게 에너지가 넘치는 분이셨던 건가? 좀 힘드시진 않을까? 생활이?
음,
이런 생각도 들고 아니면 뭐 아니면 서울에서의 삶이 보통 되게 바쁘게 돌아가는 측면이 많잖아요.
음.
그래서 어, 어떻게 생각하실까? 이런, 이런 걸 좀 여쭤보고 싶었거든요.
아, 진짜 할 얘기가 많아.
아, 그래요?
네, 와,
<laughs>
<laughs> 네.
해주세요.
왜냐면 이게 어떤 계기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살게 된 계기.
음, 음,
그냥 제가 말한 것처럼 제가 만약에 계속 한 공간에서 살면 되게 여유롭게 살 것 같아요.
음. 음.
음,
근데 이렇게 옮기고 사람들을 만나고 얘기하다 보니까 비교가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너무 많은 걸 알게 됐어요.
음.
음,
너무 많은 거를 알게 됐고 너무 하고 싶은 게 많아졌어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그걸 이뤄야 되잖아요.
네.
음,
그래서 할 수 없이 돈을 벌고 또 이뤄야 되고 할 수 없이 또 이게 순환이 돼요.
음. 음.
그래서 어떤 뭐 이렇게 계속 돌다가 돌다가 뭐 하나씩 완성하는 데는 무조건 그 성취감이 따를 거 아니에요.
음. 맞아요.
그래서 그 성취감 때문에 또 한 번 더 하고 또 한 번 더 하고
음,
음.
하는데 요즘 들어서 알바를 줄였거든요.
아.
음,
되게 왜, 왜 이렇게 살까라는 생각이 문득 들었어요.
음.
음.
음,
눈물 난다.
어.
<laughs> 나도.
그냥 계속 사람들이 열심히 산다, 열심히 산- 산다라고 계속 말해줘요.
음,
네.
음,
음,
아, 주말도 없이 막
네.
음, 음,
학업이랑 같이 해서. 근데 그게 저한테는 칭찬이 아닌 것 같아요.
음.
음,
뭐 열심히 산다고 해서 칭찬인가요?
음, 음,
라는, 그러니까 물론 좋게 좋게 봐주시는
음,
음.
건데 그게 과연 사람들이 좋게 봐주셨다고 해서 나한테 맞는 건가?
음. 음.
음,
라는 생각도 갖고 피부가 너무 안 좋아졌어요.
아, 알아요. 저도 야간 알바하면서 체질이 바뀌었어요.
음, 중요한.
그래서 너무 회의감이 들었어요.
어. 음.
음,
피부가 안 좋아졌어요.
음, 맞아요.
피부과 한 번 가면 오십만 원인데.
맞아요. 알바를 왜 하나?
<laughs> 그니까요.
그럴 거면. 네.
그냥 잘 자면 되는데.
어, 어.
그리고 약간 여, 뭐, 뭐라고 해야죠? 생각을 많이 하게 됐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생각을 해, 해야 하는 시간이 필요됐어요. 필요하게 됐어요.
아, 음,
음,
생각을 많이 하는데 그걸 끊기도 너무 아쉽고,
음,
음.
근데 시간도 없고. 그래서
음.
음,
알바 시간을 줄여서 그냥 생각하는 시간으로 돌렸어요.
음.
그래서 그냥 멍 때리는 시간도 많고 해요.
음. 음.
그리고 근데 그렇다 보니까 좀 더 좋게 된 것 같아요.
음.
음,
서울 중에서도 뭔가 조선족하고 연관되는 지역이 있잖아요. 대림이라는 지역이 있는데
나의 한국에서의 첫 중국 음식은 대림에서였다. 향신료로 가득 찬 입안은 마음의 공허까지 달래주는 듯하였다.
아까도 얘기했듯이 대림이 그런 한국 매체에서는 조금 이렇게 잔혹한 그런 폭력적인 공간 이렇게 다뤄지고 있는데 진슈 씨한테는 대림이 어떤 곳이에요?
그냥 맛집이 많은.
음.
<laughs>
그 대림에서의 그런 막 간판 많고 이런 거를 되게 한국 매체에서는 이상하게 그려내고 있어요. <laughs> 그런 거에 대해서 혹시 어떠세요? 그런 간판 막 많고 이런 게.
아니 저는 이, 음, 뭐라고 해야죠? 어, 어떻게 이상하게 그려져 있어요?
막 그런 그렇게 현란한 간판이 마치 이상한 공간인 것처럼 막 카메라가 막 촬영하고 있고 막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영화에서는.
아, 아, 영화에서 그렇게 다뤄져 있어요?
네네.
근데 중국 가면 다 그래요, 간판이.
음, <laughs>
<laughs> 그게 중국, 중국적인 감각이죠.
음,
음,
약간 간판, 뭐 디자인할 거 아니에요.
음,
그러면 중국 사람이 선호하는 게 있어요.
음, 음,
음.
화려하거나 삐까번쩍하거나.
음,
음,
그래서 중국에 가시면 다 그런 간판인데 단지 그게 약간 문화 차이죠.
음, 음,
그런 디자인을 한국에서 봤을 때 조금 아, 너무 화려하지 않나.
음, 음,
음.
근데 그분들이 선호하는 디자인이기도 하고,
음,
음,
물론 저는 안 좋아하지만 그분 뭐 그분들이 좋아하시면 끝난 거 아닌가요?
음, 음, 맞아요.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네.
음,
약간 제가 봤을 땐 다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추측을 하자면 어떤 분이 처음으로 가게를 오픈했는데 여기에서 중국어로 간판을 만들어 드릴 수 있는 곳이 별로 없잖아요.
음,
음,
그래서 어떤 분이 처음으로 만들었어요.
음,
그럼 그 후로 가게 오픈한 사람들이 다 거기를
음.
음.
찾을 거 아니에요.
네.
아,
음,
그래서 다 똑같은 스타일로 가지
비슷하게, 아,
음, 음.
않았을까 싶어요.
그 조선족이라는 호칭에 대해서 불편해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혹시 진슈 씨는 그 호칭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요? 조선족이라는 그.
아, 저는 정말 불편함을 느끼는 사람을 많이 만났어요.
음.
음, 음.
정말이에요.
실제로, 예, 예,
실제로, 실제로. 약간 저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이 막 그렇게 칭찬해줘요.
네.
아, 말을 안 하면 중국인이라는지 모르겠다.
음, 음,
그래서 정말 안 말하는 친구도 많아요.
음,
안 말하는 친구도 많은 이유가 제가 말했어요. 아, 저 중국인이에요. 그럼 무조건 따라오는 질문.
음.
어, 그런데 한국말 왜 이렇게 잘하세요?
음.
음, 아,
그쵸?
음.
그러면 아, 저는 조선족이요라고 설명을 해줄 수밖에 없으니까 이거가 싫어서 그냥 안 말하는 친구도
음. 음.
음,
있고. 근데 저는 언제부터 우리 민족의 이름이 부끄러워졌나
음.
음,
싶어서 그냥 이 호칭에 대해서 얘기하자면 그냥 호칭이에요.
음,
그냥 명사인데
음.
음,
근데 누구나 자기가 들어가 있는 단체에 대한 자부심을 갖고 있잖아요.
음,
음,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부끄러울 존재가 아닌
음,
음,
그냥 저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태어날 때부터 두 가지 언어를 같이 할 수 있다는 이 장점이.
음.
그래서 부끄러운 것이 아니었으면 좋겠다는 제 의견입니다.
음.
네, 오늘은 이주민 탐사자인 진슈 씨와 함께 이주민으로서의 생활과 직접 연출하신 작품에 대해 얘기해 보았습니다. 유익한 시간이었죠?
네.
네.
<laughs> 네, 앞으로도 씨네매점은 더욱 다양한 이주민들과 함께 풍성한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방송에 만나요.
안녕.
음, 안녕.
안녕.